신나는 모험을 시작해. 함께 함께라면 하나도 두렵지 않아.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사라진 단어를 찾아서 떠나는 모험. 숲속 친구들과 함께해. 함께 헤이 헤이! 친구들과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 에너지를 찾아 떠나자. 즐겁게 go go! 내 곁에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내는 우린 평화의 수호자 영어특공대!
이십팔 화 연을 찾아줘. 드디어 완성했어. 우와, 드디어!
나는 하트 모양이야. 나는 별 모양.
과연 어떤 모양의 연이 제일 멀리 날아갈까?
히히, 우리 빨리 나가서 연을 날려보자.
볼트, 오늘은 오후에 비가 내려서 안 돼. 내일 비가 그치면 연을 날리자.
그래, 비에 젖으면 안 되니까 우리 내일까지만 참자. 알았어.
빨리 내일이 오면 좋겠다. <laughs>
맞아, 맞아. 아빠, 저 오늘 학교에서 연을 만들었어요.
오, 멋진 연이네.
아빠도 연을 날려본 적 있어요?
당연하지. 아빠가 연 날리기 대회에서 삼 등 한 적도 있어.
우와, 삼 등이요? 저도 알려주세요.
하하하하, <laughs> 그래, 아주 오랜만에 연을 날려보겠구나. 연을 좀 줘볼래?
<laughs> 좋아요. 어? 분명히 가져왔는데.
왜 그러니?
연이 사라졌어요. 분명히 가져왔는데. 어, 잃어버린 거면 어떡하죠?
잘 생각해보렴.
분명히 가방에 넣어놨는데.
아빠가 다시 만들어줄게.
아, 제가 처음으로 만든 연이란 말이에요.
아유, 속상하겠구나. 아휴, 이를 어쩌지?
새미, 루시, 맥스, 얼른 일어나!
어, 볼트, 무슨 일이야?
비가 그쳤어. 얼른 연을 날리러 가야지.
볼트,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어, 다섯 시잖아. 아침이야, 아침. 얼른 일어나.
트, 아직 해도 안 떴다고. 새벽부터 연을 어떻게 날려? 와, 어때서? 아, 얼른 연을 챙기자.
못 살아, 볼트.
어? 내 연, 내 연이 사라졌어!
음, 뭐라고? 아, 뭐야? 내 연도 사라졌잖아. 얘들아, 내 연도 사라졌어.
어? 나도 내 하트 연을 누가 가져간 거야? 뭐야? 우리 모두 다 연이 사라진 거야?
어젯밤에 누가 가져간 것도 아닐 텐데. 설마 누가 연을 훔쳐가겠어?
어, 대체 무슨 일이지?
숲속에 연이 모두 사라졌다.
어, 천사령관님! 그래서 제가 만든 연도 다 사라진 건가요?
그렇다. 숲속의 연이 모두 사라져서 동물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후, 내가 만든 연을 꼭 날려보고 싶었는데.
나도.
신사령관님, 그럼 어떻게 해야 다시 연을 찾을 수 있죠? 연을 되찾기 위해선 잃어버린 연의 모양을 뜻하는 영어 단어를 모두 찾아야 해. 여기 매직 트랜스다. 어서 사라진 영어 단어를 찾아서 숲속의 평화를 지켜야 한다. 에너지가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어서 찾아야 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으, 내가 처음 만든 연이 사라지다니. 아직 날려보지도 못했는데. 볼트, 아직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잖아. 우리 같이 찾아보자. 알았어. 내가 꼭 잃어버린 연을 찾고야 말겠어.
우리 얼른 숲속에서 영어 단어를 찾아보자.
그래.
그래.
어? 아기 꼬마, 여기서 혼자 뭐해? 볼트구나. 무슨 일이야? 학교에서 연을 만들었는데 연이 사라졌어. 아, 정말? 어떻게 생긴 연인데? 음, 난 별 모양의 연을 만들었어.
I made a star-shaped kite.
나는 별 모양의 연을 만들었다.
I made a star-shaped kite.
어, 나도인데! 나도 별 모양으로 만들었어. 그런데 사라져버렸지. 정말? 네 것도? 응, 나는 별 모양 연을 찾고 있어. 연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혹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아, 저기 나무 쪽에서 본 것 같아.
어? 저기 영어 단어다!
Star.
아기고마 고마워. 내가 이 단어로 별 모양 연을 꼭 찾아올게. 음, 부탁해, 볼트. 난 내가 만든 연을 꼭 날려보고 싶어. 알겠어. 조금만 기다려.
어? 두더지잖아?
아이 참, 도대체 어디 간 거지?
두더지야, 무슨 일이야?
난 지금 연을 찾고 있어.
어? 너도 어떻게 생긴 연인데?
음, 나는 동그라미 모양의 연을 만들었어.
I made a circle-shaped kite.
나는 동그라미 모양의 연을 만들었다.
I made a circle-shaped kite.
오, 정말? 나던데.
어, 그럼 연을 하늘에 날려봤어?
아니, 날려보기 전에 연이 사라졌어.
맥스도 연을 날려보기도 전에 사라졌구나.
연을 찾으려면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저걸 말하는 거야?
어, 저기 영어 단어다.
Circle.
고마워, 두더지야. 내가 이 단어로 동그라미 연을 꼭 찾아올게.
맥스, 꼭 부탁해. 난 내가 만든 연을 하늘 위에 날려보고 싶어.
응, 알겠어. 얼른 찾아올게. 마라, 안녕. 어, 새미. 어, 내가 문제가 생겼어. 무슨 일이야? 난 연을 찾고 있어. 이번에 내가 만든 정말 특별한 연인데 <laughs> 어디로 갔는지 사라졌어. 어, 너도 연이 사라졌구나. 어떻게 생긴 연인데? 어, 난 네모 모양의 연을 만들었어.
I made a square-shaped kite.
나는 네모 모양의 연을 만들었다.
I made a square-shaped kite.
어, 나도 네모 모양의 연을 만들었는데 그치만 사라졌지. 맞아. 연을 다시 어떻게 찾지? 연을 찾기 위해선 영어 단어가 필요해. 이 근처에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음, 저기 숲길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저건 영어 단어잖아.
Square.
말도 네모 모양의 연을 찾고 있었으니 이 영어 단어가 연관이 있을지도 몰라. 말아, 고마워. 내가 이 단어로 연을 꼭 찾아올게.
부탁해, 새미. 난 빨리 연을 날려보고 싶어.
응, 알겠어.
토끼야, 안녕? 응, 루시. 내 연이 사라졌어. 아, 너도 연이 사라졌구나. 어떻게 생긴 연이야? 내가 직접 만든 연인데 하트 모양이야.
I made a heart-shaped kite.
나는 하트 모양의 연을 만들었다.
I made a heart-shaped kite.
오, 나돈데. 하트 모양 연은 정말 예쁘지. 맞아. 하늘에 날리면 정말 예쁠 텐데. 어, 지금은 사라져서 연을 날리지도 못해. 연을 다시 되찾으려면 영어 단어를 찾아야 해. 혹시 영어 단어를 본 적 있니? 아, 저기 숲 쪽에서 본 것 같아. 어, 저기 영어 단어다.
Heart.
토끼야, 고마워. 내가 이 단어로 하트 모양 연을 꼭 찾아올게. 응, 부탁해, 루시. 난 꼭 하트 연을 날려보고 싶다고. 알겠어. 조금만 기다려.
루시, 어서 와.
루시, 늦었네.
응, 숲속 깊이 들어갔었어.
모두 단어를 찾아왔나?
네!
네. 매직 트랜스에 찾아온 단어를 넣어 확인해 보도록.
내가 먼저 넣어볼게.
Star.
별,
어? 이건 별이잖아?
맞아. 숲속에서 별 모양 연을 찾고 있는 아기 곰을 만났어.
볼트, 별 모양 연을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우와, 드디어 별 모양 연을 날릴 수 있게 됐어.
오, 축하해, 볼트. 그럼 이번엔 내가 넣어볼게.
Circle.
동그라미,
어, 이건 동그라미 연이잖아.
맞아. 숲속에서 동그라미 연을 잃어버린 두더지를 만났거든.
맥스, 동그라미 연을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laughs> 드디어 동그라미 연을 날릴 수 있게 됐어.
잘했어, 맥스. 이번엔 내가 넣어볼게.
Square.
네모,
어? 네모 모양이잖아.
응, 숲에서 말을 만났는데 직접 만든 네모 모양의 연을 찾고 있었어. 새미, 네모 모양의 연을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새미 축하해. 자, 그럼 이제 내가 넣을게.
Heart.
하트.
우와, 이건 하트 모양이잖아.
맞아. 하트 모양의 연을 잃어버린 토끼를 만났거든. 우와, 하트 모양 연도 멋진데?
루시, 하트 모양의 연을 찾아왔군. 잘 찾아왔네.
그럼 우리 모두 연을 찾은 거네.
모두들 잘 찾아왔군. 숲속에 사라진 다양한 모양의 연이 다시 나타날 거야. 미니특공대 모두 정말 잘했네.
드디어 연을 날릴 수 있겠어.
어서 동물 친구들에게도 소식을 알리자.
그래야지.
잘 마무리해주게.
네, 젠 사령관님.
네, 젠 사령관님.
아빠, 제 연을 찾았어요. 이것 좀 보세요.
오, 멋진데? 하늘에 띄우면 정말 멋지겠구나.
아빠, 얼른 연을 날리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실을 잡고 바람이 부는 방향을 반대로 연을 조금씩 날려보는 거야.
<laughs> 네, 제 연이 하늘 높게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같이 해보자꾸나. <laughs>
<laughs> 신난다.
Star.
별,
Star.
별.
Circle.
동그라미,
Circle.
동그라미.
Square.
네모,
Square.
네모.
Heart.
하트,
Heart.
하트.
다음 시간에도 영어 특공대와 함께 즐거운 영어 공부 같이 해요. 바이바이.